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전형별로 살펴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중대 건데 이렇게 이 7개의 모집 단위를 제가 잘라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7개의 모집 단위를 이렇게 잘라서 옆으로 쫙 붙여놨습니다. 야, 이거 캡처 뜨느라고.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면 지역균형 전형은 화학신소재공학부랑 기계공학부는 이렇게 뽑지만 에너지 시스템이나 전자전기나 융합공학은 뽑지 않아요. 왜냐하면 공학 계열로 뽑기 때문에, 그리고 소프트웨어 학과랑 AI 학과는 뽑아요. 근데 다빈치에서는 AI 학과는 또 뽑지 않죠. 예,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학과는 이 전형에서는 뽑고 이 전형에서는 안 뽑는다. 뭐 이런 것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보다 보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각 학과의 전형별 차이를 보실 수 있죠. 그러니까 50%컷 70% 컷의 간격을 보실 수도 있고 이 차이를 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기계공학과부를 잘 보면 요거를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고 요거부터 봐야 되겠다. 기계공학부를 보시면 1.68, 1.7이고 2.71, 3.2고 2.38이 2.82 이런 식으로 돼 있죠. 50% 컷, 70% 컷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서 지역균형 전형은 아무래도 교과 전형이니까 교과 50%, 70% 컷이 전반적으로 되게 높게 형성돼 있다는 걸 볼 수 있다. 특히 기계공학부 같은 경우는 굉장한 차이가 좀 많이 난다. 화학신소재공학부 같은 경우는 전년도까지는 이제 화학공학부였죠. 예, 근데 화학신소재공학부 같은 경우는 지역균형 전형도 1점대고 다빈치도 1점대인데 탐구형만 2점대를 보이고 있지만 기계공학부는 그렇지 않고 오히려 이쪽에서 다빈치나 탐구에 가면 2점대의 내신을 형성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다. 뭐 이런 걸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뭐 다빈치 같은 경우는 화학신소재공학부 같은 경우는 다빈치가 탐구형보다 내신이 높은데 기계공학부는 다빈치가 탐구형보다 더 내신이 낮구나, 이런 걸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전형별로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이 전형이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통상적으로 우리가 다빈치형이 탐구형보다 내신이 더 높다고 알고 있지만, 그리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 반대의 경우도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을 화학신소재공학부나 여기는 융합공학부를 통해서 보면 이것들을 보실 수 있죠. 이렇게 서로 조금 차이가 나는 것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형태들을 좀 전체적으로 보는 거, 그래서 이걸 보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제 이렇게 나와 있을 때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50%와 70%의 간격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50%와 70%의 간격은 대체로 여기서처럼 교과 전형에서는 이제 이게 교과 전형인데, 교과 전형에서는 얘와 얘 사이에 분포의 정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50%와 70% 사이가 좁으냐 아니면 50%와 70% 사이가 넓으냐를 통해서 70% 이후가 넓을 것이냐, 드문드문 존재할 것이냐, 아니면 촘촘하게 존재할 것이냐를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분포의 정도로 본다. 그래서 중대는 굉장히 촘촘하게 전반적으로 존재해서 그러니까 요 학과들을 제가 이제 땄기 때문에 요게 좀 촘촘하게 존재하거든요. 그 촘촘하게 존재하는 경향이 좀 있는데 얘와 얘 사이에는 0.04가 차이 나고 얘와 얘 사이에는 0.02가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지금 1.84, 1.86이니까 0.02가 차이가 나고 여기 1.68에 1.7이니까 0.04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건 미세한 차이라서 별로 차이가 안 나지만 다른 대학들 중에서 보면 저 차이가 벌어지는 게 있고 좁혀져 있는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그 예습 영상에서 입결 예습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고대 학주 같은 경우는 차이가 나는 데가 있고 좁혀 있는 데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결과적으로 여기가 좀 좁으면 50%, 70%가 좀 좁으면 결과적으로는 이 70% 이후도 좀 좁게 있을 가능성이 높고 이 50%, 70% 좀 넓게 있으면 이 이후에 70% 이후도 좀 드문드문해서 넓게 분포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 분포의 정도를 보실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 거다라는 거. 이제 그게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여기서처럼 탐구형 인재나 다빈치형처럼 종합전형인 경우에는 이거는 지금 1.89와 1.93으로 비교적 굉장히 좁잖아요. 근데 여기는 2.48과 3.06으로 좀 넓게 존재하죠. 그리고 1.96과 1.99로 얘도 좁게 존재하죠. 그러면 에너지 시스템 공학부 같은 경우는 서류의 영향력이 좀 더 컸나 보다. 왜냐하면 50%와 70%의 격차가 좀 더 벌어져 있다는 얘기는 저건 교과니까 종합전형에서의 교과는 한 부분이지 전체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부분인데 이것의 차이가 넓다는 얘기는 이게 서류의 영향력이 좀 더 넓다는 것이구나. 그러니까 서류평가의 영향력이 좀 더 있다는 뜻이구나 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합전형에서의 이 50%와 70%의 컷 사이를 보는 것은 궁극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서류의 영향력이 좀 더 있느냐 없느냐, 특히 전형별로 이렇게 봤을 때 그 전형별로 봤을 때 50%, 70%의 컷의 거리가 좀 더 멀리 존재한다면 서류평가 영향이 좀 더 큰 전형이구나. 얘네 사이가 좁다면 서류평가 영향이 좀 더 낮은 거구나. 서류평가 영향이 좀 더 낮은 전형이구나 라는 걸 판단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50%와 70%의 컷을 통해서 종합전형에서는 서류평가의 영향력을 볼 수도 있다라는 점, 그걸 하나 생각을 해두시면 될 거예요.
요거 이해되셨나요? 요 부분 조금 이해가 필요한데, 예, 그러니까 종합전형에서의 50%와 70%의 컷은 결과적으로 이것이 서류평가의 영향력에 영향력이 높으냐 낮으냐를 보여주는, 예, 그런 요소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그 부분을 생각을 해두시면 될 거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서처럼 되게 특이한 경우, 얘는 유난히 더 낮네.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3.02라는 이 다빈치형 인재에서의 이 3.0이라는 이 숫자가 여기는 다 지금 이 언저리인데 여기만 이렇게 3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4.72. 이 융합공학부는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면 이게 좀 이상현상인가? 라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왜? 이게 이상현상인가? 라는 말은 뭐냐면, 이거를 보다 보니까 다른 거에 비해서 유독 융합공학부가 유난히 낮은데 그럼 올해만 유난히 낮은 건가? 아니면 늘 융합공학부는 그렇게 낮은 건가? 라고 해서 전년도 결과를 봐야 될 필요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 여부나 이런 것들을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요걸 한 학과만 이렇게 보다 보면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 학과들 이렇게 보다 보면 여기만 유독 이상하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융공의 3년치, 4년치 결과를 보면, 그러니까 2023학년도는 여기 있으니까 3.02와 4.72, 2.16과 2.24 이렇게 있으니까 이걸 3년치를 보다 보니까 2022, 2021, 2020 이렇게 보다 보니까 신기한 게 생겨요. 이게 한 해가 다빈치가 높으면 탐구가 낮고, 다빈치가 낮으면 탐구가 높고, 다빈치가 높으면 탐구가 낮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경향이 좀 있어 왔고, 이게 궁극적으로 결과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거의 50% 컷 자체가 1등급 정도가, 한 개 1등급 정도가 차이가 나는 이런 흐름을 보여왔단 말이죠. 그래서 2023은 홀수해니까 <laughs> 홀수에는 다빈치가 계속 낮았네. 탐구는 짝수에 낮았네. 그래서 2023학년도에 봤더니 홀수해니까 이게 낮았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반드시 이제 이게 짝수에 홀수에 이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모집 인원의 변화가 있었느냐, 경쟁률의 변화가 있었느냐, 혹은 전형 방법의 변화가 있었느냐를 살펴봐서 그걸 통해서 이게 이상한 건가 아니면 이상하지 않은 건가, 늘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건가 라는 거를 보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이런 이상현상이 생기면 이 모집 인원이냐 경쟁률이나 전형 방법의 차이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지는 않았는지 이거를 좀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되셨죠? 예. 이거는 저도 결론이 잘 안 났어요. 이걸 계속 오늘 하루 종일 들여다보면서 사실 요것만 한 30분 넘게 들여다본 것 같아요. 30분 넘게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아, 이게 해거리를 하나? 그러니까 해가리를 하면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건가? 라고 봤는데, 그래서 경쟁률의 차이가 있는가? 모집 인원의 차이가 있는가? 모집 인원은 거의 변화가 없어요. 2023학년도에 좀 줄긴 했거든요. 예, 모집 인원이 2023학년도에 좀 줄긴 했고, 그리고 이제 면접이 있다가 없어진 해가 있고 이렇게 했는데, 그게 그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런 경향성이 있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향성이 있을 수 있냐면, 여기가 2020학년도는 2021학년도를 보고 쓰지 않습니까? 자, 여기 듣고, 자, 이게 잘 이해하시고 한 번만 설명하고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는 길게 설명하시 드릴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만 설명하고 넘어갈 건데, 대체로 전년도 결과를 보고 쓰기 때문에 2020학년도에 이 결과가 이렇게 좀 높았던 거라면 결과적으로 조금 이렇게 덜 꺼리게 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는 거죠. 예, 꺼리게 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고, 그럼 꺼리다 보면 이게 좀 뒷단에서 뭔가가 형성이 되는, 예, 그러니까 그런 경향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2.8에 3.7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이 결과를 보고 또 2022학년도에 쓰다 보니까 그러면 작년에는 굉장히 좀 낮게 형성이 됐으니까 올해 그럼 많이 써봐야 되겠다. 그러면 막 우수한 애들이 막 쓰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좀 올라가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 역으로 반사작용으로 2023학년도는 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 그렇게 설명을 하면 이 탐구형도 이렇게 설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모든 학과가 이런 게 아니라 융합공학과라는 학과 자체가 사실은 명확하게 무엇을 공부하겠다라는 것이 정확히 딱 존재한다기보다는 되게 애매한 측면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애매한 측면이 있는 이런 학과들은 이런 식의 바람을 좀 타는, 제 표현으로 말하면 바람을 좀 타는 이런 추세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변화들이 조금 반영이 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와 다르게 조금 좀 더 이제 논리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건 좀 심리적인 측면이 좀 더 강하죠. 그래서 심리적인 측면이 좀 더 강한데, 이런 측면들을 보자면, 이게 혹시 이제 예습을 하신 분들은 보셨을 거고, 예습을 못 하신 분들은 지금 오늘 보시면 뭔가 좀 다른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여기서처럼 이 가운데 있는 학년도만 좀 높게 형성되는 걸 보실 수 있지 않습니까? 내신 그 컷 자체가. 그럼 이렇게 높게 형성되는 것이 왜 그런가라는 거 우리가 좀 따져봤을 때 모집인원, 경쟁률, 전형 방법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다 보면 여기서처럼 이 모집인원이 2022학년도에 좀 적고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좀 더 높은 이런 흐름들 때문에 이게 높게 형성되는, 물론 2023학년도에 가서 모집 인원이 한 명이 늘었지만 경쟁률은 많이 떨어졌죠. 예, 경쟁률이 많이 떨어졌고, 여기도 2명 늘었지만 경쟁률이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신 컷 자체가 좀 더 떨어지게 되는 이런 경향이 된다라는 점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아, 이게 20대 1 흐름일 때의 결과와 30대 1의 흐름일 때의 결과가 다르구나. 여기서도 10대 1의 경쟁률일 때와 20대 1의 경쟁률일 때의 흐름 자체가 좀 다르구나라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더더군다나 여기서 같은 경우에 잘 보시면 여기 12.64대 1과 15.76대 1에서 이 15.76대 1이 12.64대 1보다 좀 더 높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내신 자체가 조금 오르는 그런 경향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식의 모집 인원이나 경쟁률이나 전형 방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 이게 분명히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걸 생각하고 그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하실 필요가 있다. 되셨죠? 예, 그래서 그 이유를 찾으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아, 그러면 이 학교는 경쟁률에 의해서 이런 변화들이 생기는 거니까, 아, 경쟁률을 좀 따져봐야 되겠구나. 또는 이 학과는 모집 인원이 줄어서 이런 변화가 생겼으니까 올해 모집 인원이 어떻게 된 건지, 그래서 몇 년 전에 모집 인원과 좀 비슷하다면 그 비슷한 모집 인원과 연계해 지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이거를 적용을 해볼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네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다. 6. <laughs> 적용을 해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실제로 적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 네가 얘기하는 걸. 근데 일단은 알긴 알겠어. 됐어. 네가 뭘 말하고자 하는 것까지는 알겠어. 그쵸? 예. 적용은 다른 문제예요. 예, 적용은 다른 문제입니다. 예, 잘 알아들어 주셔서 감사해요. 아주 찰떡같이 잘 알아들으시네요. <laughs> 자, 이런 모집 단위에 한해서, 자, 이제 어려운 거 설명을 하나 드릴 거예요. 어려운 거 설명을 하나 드릴 건데, 여기까지도 어려웠는데 더 어렵다고요? 예, 자, 여기까지 어렵죠. 예, 어려운 거 맞아요. 이게, 이해가 잘 안 되고 어려운데요? 예, 어려운 게 정상입니다. 어려운 게 정상이고, 이런 거를 생각을 하면서 원서를 쓰는 거하고 생각하지 않고 원서를 쓰는 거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그냥 모를 때가 더 행복할 수 있죠. 예, 모를 때가 더 행복하고 모르고 그냥 원서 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그거는 뭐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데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되면 안 되잖아요. 나중에. 예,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거는 나중에 이런 걸 알게 되면은 아쉽잖아. 마치 이것 때문에 결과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 막 계속 고민하게 되고. 그러니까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이런 걸 따져보는 거 되게 중요한 거고, 이거를 이게 혹시나 답답하실까봐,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보라고는 하는데 어떻게 봐야 되지? 예, 그럴까봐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럼 이거를 네가, 야, 좋았어. 그럼 네가 말하는 대로 경쟁률을 봐야 된다는 거 알았어. 그럼 그 경쟁률을 봐야 된다는 거는 뭘 봐야 되냐? 그러면 자, 우선 이렇게 경쟁률을 보는 건 한 개 모집단이나 두 개 모집단위 정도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경쟁률까지 분석하는 거는 한 개 모집단이나 두 개 모집단위까지만 하시는 거지, 여섯 개의 원서를 모두 다 이렇게 경쟁률까지 봐가면서 할 수는 없다. 자, 따라 하세요. 한 개 모집단이나 두 개 모집단위 정도만 이렇게 하는 거지, 전체 모집 단위를 이렇게 할 수는 없다. 그래서 한 개 모집 단위나 두 개 모집 단위만 이렇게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원서를 쓰는 거를 이렇게 볼 거다라는 거. 이제 그거 하나. 그러면 뭘 볼 거냐? 경쟁률을 볼 때 지난주에 제가 잠깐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수시 지원 전략표에 보면은 실시간 경쟁률이 있었었고, 그 실시간 경쟁률을 제가 한번 잠깐 언급하고 넘어갔는데, 경쟁률을 보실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전년도 최종 경쟁률이지 않습니까? 자, 예를 들어서 올해 건대 전전에 원서를 넣을 거다. 건대 전전에 원서를 넣을 건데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 3대 1인 거예요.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 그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 3대 1이면 이 15.76대 1보다 높아요, 낮아요? 자꾸 대답하시라 그랬죠. 예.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 3대 1이면 이 15.76대 1보다 낮잖아요. 그러면 전년도보다 경쟁률이 낮네. 그럼 여기는 경쟁률을 많이 탄다 그랬으니까 올해 무조건 전년도보다 낮은 결과가 형성되겠구나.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면 큰일 난다고. 아니, 전년도는 최종 경쟁률을 보고 올해는 전년도 최종 경쟁률을 보고 올해는 실시간 경쟁률을 보면 무조건 올해 경쟁률이 전년도보다 낮죠.
그렇잖아요. 전년도 최종 경쟁, 전년도 하루 전 경쟁, 마감 하루 전 경쟁률과 올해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을 봐야지, 전년도는 최종 경쟁률 보고 올해는 마감 하루 전 경쟁률 보면 무조건 올해 경쟁률이 낮죠. 그래서 전년도 실시간 마감 하루 전 경쟁률하고 올해 마감 하루 전 경쟁률하고 비교하실 수 있게 나중에 드릴 거라고. 나중에 밴드에 드릴 거라고요. 제가 지난주에 그 말씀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실시간 경쟁률을 전년도의 마감 하루 전 경쟁률과 올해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을 비교하실 수 있게 드릴 거라고. 그게 무슨 말인지, 예, 무슨 말인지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정보를 드려도 그걸 모르잖아요. 모르시잖아요. 뭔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실시간 경쟁률 확인이 필요한 경우고, 그게 이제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랑 올해 마감 하루 전 경쟁률이랑 작년도 마감 하루 전, 뭐 또는 전년도 마감 이틀 전과 올해 마감 이틀 전, 전년도 마감 오전 경쟁률과 올해 마감 오전날 경쟁, 이런 부분들을 비교를 하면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걸 그냥 이렇게 뚝 이렇게 드리면 이게 뭔지 모르실 때가 많아서, 되셨죠? 네, 이건 한 번만 설명하고 넘어간다 그랬으니까, 그거 염두에 둬서 생각을 해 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모든 전형을 이렇게 하실 필요 없다 그랬어요. 모든 원서를 이렇게 쓰시면 완전, 완전 막 난리 나요. 모든 전형 이렇게 하시면 완전 난리 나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laughs> 몇 개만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충원 인원은 아까 제가 충원 인원이 아니라 충원율을 보셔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런 자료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맨 아래, 자 이제 집중하세요. 여기 맨 아래에 보시면 충원율은 모집 인원 분의 충원 인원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예, 모집 인원 분의 충원, 이렇게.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에 17명 모집에 62명이 충원이 됐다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그쵸? 예, 17명 모집에 62명이 충원됐다고 돼 있으니까 이거는 17분의 62예요. 여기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364.7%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되셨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 부분을 가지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77분의 62 곱하기 100 하면 364.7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셨죠? 예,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예. 가을커피님 이따가 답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거 계산해 보세요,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충원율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충원율 계산을 언제 써먹냐? 충원율 계산을 도대체 언제 써먹냐? 이것도 이제 조금 관심이 있지 않으실까? 또는 이제 잘 모르지 않으실까? <laughs> 충원율, 그래, 충원율 계산했어. 충원율로 보라고 해서 충원율 계산했어. 그러면 충원율 계산 언제 써먹을 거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예를 들어서요, 올해가 12명 모집으로 바뀌었다. 이 17명 모집인데요. 12명 모집으로 바뀌었다. 12명 모집으로 바뀌면, 그럼 어떻게 되냐? 이 364.7이라는 모집 단위를 곱하는 거죠. 12명에다가 364.7%를 곱하는 거예요. 364.7%니까 3.647을 곱하는 거죠. 그러면 3.647을 곱하면 43.7 얼마 얼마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43명이나 44명 정도가 취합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 거죠. 이해되시나? 그러니까 17명 모집 62명이 취합이 됐으면 취합률은 364.7%인데 그럼 올해 12명으로 모집 인원이 바뀌었어. 그러면 43명이나 44명 정도가 올해 취합이 되겠구나. 예년과 비교해 봤을 때. 그럼 그걸 갖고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충원율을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마다 이거 자체가 계속 바뀌지 않습니까? 해마다 모집 인원이 바뀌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 모집 인원이 바뀌었을 때도 그 충원율을 계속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 충원율이 또 하나 중요한 게 여기 4명, 여기 4명이 있어요. 보이세요? 여기 4명, 여기 4명. 여기 4명 있고 여기 4명이 있는데 똑같이 4명이 취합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4명이 취합된 게 핵심이 아니고 4명이 취합된 게 핵심이 아니고 여긴 5명 모집에 4명이고 여긴 3명 모집에 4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비교하면 이거는 80%고 이거는 133%니까 얘가 훨씬 많이 도는 거죠. 그래서 그 충원 인원보다 충원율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라는 점을 잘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어요.
특히 교과 전형을 쓰실 때는, 종합 전형과 같은 경우는 이제 학과들이 좀 정해져 있어서 학과의 그 테두리 자체가, 그러니까 범위 자체가, 쓸 수 있는 범위 자체가 좀 좁잖아요. 그러니까 공학 계열로 써야 되면 공학 안에서 봐야 되고, 뭐 자연과학 계열로 쓰면 자연과학 안에서 봐야 되고, 사회과학대학 안에서 보면 사회과학대학 안에 학과들에서 보통 봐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이제 교과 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 학과가 조금 자유로우니까, 선택 자체가 조금 자유로우니까 그 학과의 선택들 자체를 볼 때 이런 식으로 변화를 좀 가져가면서 보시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거, 이제 그거를 하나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얘와 얘를 비교를 잘 해보시면요, 이 두 개가 왼쪽에 보시는 왼쪽에 있는 거랑 보시는 오른쪽에 있는 게 차이가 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은, 자, 여기는 지금 보면 5명 모집에 4명인 모집 단위가 있죠. 다시 여기는 5명 모집에 4명인 모집 단위가 있어요. 대체로 6명에 16명, 뭐 5명에 13명, 3명에 4명 해서 다 이제 모집 인원보다 충원 합격 순위가 다 많은데, 여기 딱 하나 모집 단위가, 물론 이제 한 모집 단위가 전체를 보면 한 모집 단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5명에 4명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게 있어요. 그쵸? 예. 근데 여기는 모든 모집 단위가 여기보다 많아요. 그쵸? 모집 인원보다 충원 합격 순위가 모든 모집 단위가 많아요. 이런 학교는 어떤 거냐면, 이 충원 합격 순위를 충원 합격 순위로 표현하지 않고 원래 모집 인원에 충원된 인원을 더한 학교예요. 자, 다시요. 자, 다시. 그러니까 모집 인원에다가 충원 합격을 한 인원을 더해서 123명이다. 그래서 이걸 123에 36을 뺀 87명이 충원 합격 순위다라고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대교협에서 공문을 줄 때 이렇게 두 번 공문이 나가가지고 이게 통일이 안 됐어요. 통일이 안 돼가지고 대학마다 조금씩 달라요. 대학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생각한 구별 방법은 이렇게 한 모집 단위라도 이렇게 작잖아요. 이런 식으로 적게 나오잖아요. 모집 인원보다 충원 합격 순위가 적게 나오면 그냥 이게 충원 인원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모든 모집 단위가 충원 그 모집 인원보다 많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87명이 취합됐다라는 거라고 해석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가지고, 그리고 정 못 믿겠으면 대학에 전화해서 확인하시면 돼요. 네, 대학에 전화해서 확인하시면 되니까, 대학에 전화해서, 아, 너네 충원 합격 순위는 뭐 기준이니? 예, 그러니까 다 합격한 애들 기준이, 그러니까 이 모집 최초 합격이랑 추합이랑 다 합친 거니 아니면 그냥 추합만 있는 거니 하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 꿈님이 질문하셨는데 예비번호로 충원을 알려줄 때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하셨는데, 예비번호가 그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하는데 아마 해당이 될 거예요. 해당이 될 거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좀 이따가 충원 번호와 충원 인원하고 또 달라지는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복잡하시니까 거기까지 지금 생각하시면 일단 요거만 이해를 잘 해두시면 됩니다. 그 충원율은 모집 인원 분의 충원 인원으로 하고, 그걸 계산했을 때 우리가 또 그걸 갖고 올해 예상도 하고 하는데, 이게 대학마다 조금 다르기 때문에 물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이제 그걸 하나 더 생각을 해두시면 될 거예요. 되셨죠?